우연한 만남.
가비, 이번에도 우리가 늦었다.
그래, 조금만 빨리 갔으면 녀석들을 막을 수 있었을 텐데.
이러다간 온 마을의 정령석을 빼앗기고 말 거다.
그럴 순 없어. 다음 마을은 꼭... 아, 어? 무슨 바람이 이렇게...
어, 저기 봐라! 어, 어,
어, 어, 어, 어. 이쪽으로 오고 있어!
피할 수 없다면 버틴다!
아, 아, 괜찮아, 우바. 어?
어딜 만져요?
어? 아니, 그, 그, 그게...
이 도둑놈!
어?
감히 내 식량에 손을 대?
아, 주인이 있는 줄 몰랐다.
우바?
당신들 대체 뭐죠?
아, 우디의 동료였구나.
오해해서 미안해요.
거봐, 이상한 사람 아니랬잖아.
카탄에서의 얘긴 들었다. 그런데 여긴 왜 온 거냐?
너희처럼 토비 일당의 위험을 알리러 왔어.
그러다 모래 폭풍이 휘말린 거예요.
이런, 같은 처지였구나.
그래서 마을엔 가봤냐?
네, 하지만
이미 녀석들이 다녀간 후였어.
대체 얼마나 많은 마을이 당한 거야?
아직 무사한 마을이 있을 거예요.
그래, 더 늦기 전에 출발하자고. 이왕이면 같이 가지. 어차피 목적도 같은데.
좋다.
이 험한 사막을 숙녀들끼리만 다니게 할 순 없지.
응, 응.
어, 어,
어, 어, 어,
어머! 으아! 어, 어,
<laughs>
어머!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 얼마나 더 가야 되는 거야?
한참 더 가야 돼요.
아, 배고파서 못 가겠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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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깜짝이야!
같이 놀자도, 놀자도.
뭐? 우린 그럴 시간 없어. 저리 가.
어?
어, 어,
놀자도, 놀자도, 놀자도.
이 녀석이!
잠깐만요. 이 정도면 어디가 아픈 것 같아요. 자, 내가 치료해줄게.
어,
아,
음,
어, 어, 아, 야, 얌전히 있어야지. 재밌게 자도.
어, 어, 어.
재밌자드.
그만두지 못해?
저 녀석이! 나와라, 나의 펫!
재밌자드, 재밌자드.
잠깐!
어이?
난 우바, 넌 누구냐?
샌디자드, 나랑 놀자드.
우린 배가 고파서 놀아줄 수 없다.
배고프자드.
어? 어?
어,
맛있는 거 저기 있자드.
어, 정말이냐?
이쪽에 자드.
<laughs> 그래.
우바!
<laughs> 어?
저 녀석을 따라가자고?
저런 정신 나간 펫을 어떻게 믿어?
펫은 거짓말 안 한다. 거짓말은 사람이 한다.
어, 아,
어... 어...
응.
정말 이런데 음식이 있는 거야? 어?
맛있자드, 맛있자드.
응? 다 썩었잖아.
이런 거 못 먹는다.
에이.
아, 안 먹자드.
으아!
맛있자드. 어, 어, 배 아프자드.
어,
급하자드.
그럼 그렇지.
하지만 저런 게 있는 걸 보면 근처에 사람이 살고 있나 봐요.
어, 저건
어?
이건 기계로 만든 손이야.
저런 게 어디서?
이쪽에 길이 있다. 어? 가비, 이건
설마 토비
토비 박사의
토비 박사의
박사의
뭐지?
본거지?
본거지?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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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건 어때 저건 어때 나는 어때? 우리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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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라면 꽤 멋질 거야.
이로.
크크크 자꾸만 웃음이 나와. 같이 있기만 해도 크크크크크. 갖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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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갖고 싶어. 넌.